외교안보분과위원회 최석영 대사님 발표해 주십시오.
네, 저 최석영 대사입니다. 제가 제 자료를 먼저 띄워보겠습니다. 네, 외교안보 분과는 이미 집행부에서 결정한 세계로 미래로라고 하는 대주제 하에 신뢰, 조화, 균형, 혁신을 추구하는 외교에 대해 갖고 사전 분과 토의를 지난 화요일 날 진행을 했습니다. 심윤조 분과장이 주재를 하고 7분이 참석을 해서 여기 지금 발표자료 초안을 만들었고요. 일단 제가 하여튼 여기 지금 준비한 자료를 보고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추진해야 될 외교 과제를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우리가 처한 외교 환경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느냐, 그걸 먼저 보면 외교 환경의 어떤 대전환 시대다. 여기 영어로는 이제 뭐 Great Transformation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Complex Great Transformation 뭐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대개 뭐 한 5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미중 갈등, 그다음에 팬데믹, 디지털 전환, 그다음에 이제 기후변화 같은 green shift, 그다음에 어떤 그 지정학의 귀환, 이 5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일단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중 패권 경쟁과 중러 간의 전략적 접근입니다. 지정학의 귀환, 세계화의 종언, 뭐 이런 식으로 대변할 수 있는 상황이 어떤 시대사적인 전환기에 우리가 이제 처해 있는 상황이고, 전후 70년 동안, 70년간 유지되어 왔던 무역 자유화, 그다음에 국제 분업, 아웃소싱 이런 개념들이 근본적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동아시아 긴장이 고조되고 미국은 대중 포위망을 구축을 하고 있고 중국은 거기에 격렬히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보듯이 유럽 안보 지형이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나토가 동구권을 경유해 갖고 동진을 추구하고 있고, 러시아는 과거의 어떤 그 세력권, 구소련의 세력권을 복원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구체화되면서 유럽의 충돌 국면이 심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북한의 핵능력 고도화입니다. 북한은 이미 핵무력 완성을 선포를 했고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함으로 해갖고 한미동맹의 탈동조화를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그 전술 핵무기의 실천 배치를 함으로 해서 대남 군사적 우위 확보를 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거 주로 이제 미중 갈등에서부터 파생되는 이슈입니다만은 시장경제체제와 국가자본주의의 대립입니다. 먼저 서방을 중심으로 한 민주주의 시장경제 가치와 중국을 중심으로 한 중앙집권적인 권위주의가 전면에 걸쳐서 충돌하고 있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글로벌 공급 사슬의 분절화가 구체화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 패권주의로 인해 갖고 전략 지형이 근본적으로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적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인권 문제도 양진영의 어떤 대립을 촉발하는 이슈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슈는 다자주의가 쇠락하고 일방주의와 보호주의가 확산됨으로 해서 국제정세의 어떤 불확실성이 고조가 되고 있는 것도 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보 문제와 그 통상, 투자, 환경, 인권 문제가 연계가 됨으로 해갖고 소위 그 포괄적 경제 안보 개념이 대두가 되고 있고, 각 국가는 앞다투어서 국내 법과 제도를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외교 시스템을 재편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다자주의가 몰락을 하면서 지역주의와 복수국간 협정 체제가 오히려 확산되고 있는 이런 추세도 관찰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팬데믹 대응을 위해 갖고 국가별 보호주의도 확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상 이 외교 환경의 어떤 대전환 시대의 어떤 특징을 이 배경으로 하고, 이런 배경 속에서 우리가 신뢰, 조화, 균형, 혁신을 추구하는 외교는 어떻게 추구해야 되느냐에 대해 갖고 이제 분과 토의를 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외교의 기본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꼭지를 합의를 했고, 그 다음에 단기 과제, 장기 과제로 구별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그 기본 방향은 핵심 가치에 기반한 외교 정책에 대한 국민적 합의 도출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핵심 가치라고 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법치, 인권을 포괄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위 앞서 말씀하셨던 어떤 헌법적 가치가 핵심 가치와 대동소이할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내부의 어떤 갈등과 분열의 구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앞서서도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외치는 외교는 내정의 반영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국내 정치가 안정이 되면 사실 더 강력한 대외 정책을 추구할 수 있는 구조로 있기 때문에 내부 갈등, 분열 구조를 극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우리 외교의 신뢰 위기를 극복할 필요가 있다. 그 진영 논리와 이분법적 사고를 가지고는 우리가 강력한 그리고 어떤 합의된 핵심 가치를, 외교의 핵심 가치를 국내에서 대외적으로 추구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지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전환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외교가 필요하다. 아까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이제 어떤 특징적 현상들이 있고, 여기에 대응을 하기 위해 갖고는 외교 정책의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외교 안보 시스템을 혁신적으로 재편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정된 그 외교 자산을 우선적으로 배정을 해서 전략적 과제 추진에 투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자, 이런 기본 방향 하에서 추진해야 될 단기적 과제로 이제 네 가지를 생각을 했는데요. 첫째는 미중 패권 경쟁 상황 하에서 국익을 최대한 확보해 나가는 일입니다. 첫 번째는 핵심 가치에 입각해서 원칙과 일관성이 있는 외교를 전개한다. 이런 해갖고 결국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 외교를 추진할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미동맹과 한중 전략적 파트너십의 조화로운 관계를 추구한다. 이 토의를 할 때, 여기 지금 적지 않았습니다만은, 우리가 예를 들어 갖고 쿼드 문제라든가 미국이 추구하는 인태 경제협력 framework IPEF 이런 이슈에 대해 갖고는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하기보다는 전략적 명료성을 가지고 정책을 추진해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전략적 모호성이라고 하는 것은 case by case로 검토를 해 봐야 될 가치다. 이제 이런 의견도 제시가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과제는 북핵 고도화에 대한 실효적 대응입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그 북한의 그 핵 문제에 대해 갖고 현실적인 판단을 기반으로 해서 실질적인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된다. 어떤 진영 논리에 따라 갖고 어떤 과잉한 판단을 하게 되면 올바른 결정을 할 수가 없다.
그리고 미국의 확장 억제 능력을 강화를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필요하다. 그리고 그동안 오랫동안 북한의 비핵화를 얘기했습니다마는 비핵화가 실현이 되지 않을 가능성에 대비해서 우리 어떤 자강론을 심각하게 검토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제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신정부의 어떤 시급한 외교 과제 중에 하나가 한일 관계의 복원입니다. 대전환 시대에 특히 한일 간 전략적 협력과 한미일 간 안보 협력 강화가 긴요하다는 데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물론 이런 한일 관계 복원을 하기 위해 갖고는 양국 정치 지도자가 그 현안 문제 해결에 대한 진정성 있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 것이 이제 관건으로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런 어떤 그 대전환 시대를 추진하기 위해 갖고는 경제, 안보, 외교의 통합 컨트롤을 위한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각 부처가 이제 청와대의 어떤 강력한 컨트롤 타워 하에 각 부처가 경제, 외교, 안보 기능을 통합 관리하도록 외교 체제를 혁신을 하고, 그 다음에 복합적 대전환 시대의 선제적 대응을 하기 위해 갖고는 포괄적 경제 안보 전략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체제가 정비돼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제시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중장기 과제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단기 과제하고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새로운 도전 과제에 대비하는 준비하고, 그 다음에 선진국에 걸맞는 다자 외교 추진이 제기가 됐습니다. 기후변화 같은 어떤 그 green shift 문제, 그 다음에 팬데믹이라든가 디지털 대전환, 이런 어떤 그 이 패러다임의 대전환에 대비한 대비를, 그 준비를 강화를 해야 된다. 물론 국내 역량도 강화를 해야 되고 국제적, 지역적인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이 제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어떤 지구적 도전 과제에 대해 갖고 우리나라가 우리의 그 국력에 상응하는 실질적인 기여 확대가 필요하다. 원칙과 규범에 입각한 다자외교 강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의견이 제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내외 공공외교 강화입니다. 외교 정책에 대해서 국민적 이해와 지지 기반 확충이 필요하고 내부 갈등과 분열 극복이 긴요한 실정입니다. 이것은 국내 정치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외교 정책에도 가장 기본적인 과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의 대외 이미지를 공공외교 강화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경제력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화 강국의 이미지, 소프트 파워 이런 것을 활용을 해갖고 한국의 이미지를 개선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신뢰할 수 있는 외교를 추진하는 기반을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다음에 세 번째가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입니다. 미중 전략적 경쟁 사이에서 우리가 계속 수동적인 입장을 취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의 외교 정책을 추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전략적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갖고는 능동적인 외교 전략을 추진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 갖고 동북아 평화협력의 구상을 우리 주도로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서 한일 간의 협력, 한중일 간의 어떤 신뢰 증진을 추구하고 협력 분야를 확대해 나갈 수 있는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 사실 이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 아이디어는 벌써 십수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이제 많은 아이디어가 정권이 바뀌면서 제시가 됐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진전을 많이 못 보고 있는 분야지만 한국의 입장에서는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를 회피하고 한국의 어떤 자주적인 외교를 추구하기 위해 갖고는 동북아 지역 평화협력 구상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긴요하다, 이런 의견들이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선진국형 인프라 구축입니다. 사실 외교 인력 조직 확대 문제는 이게 뭐 상당히 해묵은 과제입니다만은 우리 국력이 신장하는 것에 비해서 여기 외교 시스템이 따라오지 못하는 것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한국의 국력이 지금 호주보다 훨씬, 호주하고 뭐 비슷하거나 더 조금 낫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외교 인력은 호주의 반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외교 중요성에 대한 국민의 인식 제고를 위한 노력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 국내 정치에 굉장히 관심이 많지만 외교 문제에 있어갖고는 이해가 많이 없는 편을 저희가 이제 많이 봤기 때문에 국민의 인식 전환을 위한 노력도 병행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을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구조적 대전환기에 있어서 실사구시적인 외교 전략에 대해서 좋은 말씀 많이 주셨습니다. 토론 받겠습니다. 질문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 신동근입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예, 예.
예, 저기 약간 한중일 간의 이런 관계, 뭐, 관계 개선, 정기 이런 걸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그냥 평화 구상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좀 추상적이니까 <clears throat> 이제 경제 문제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EU 같이 이제 그런 한중일, 아니면 확대도 되고 한중일의 경제 공동체, 뭐 아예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 들어가면은 경제가 먼저 이렇게 되다 보면은 또 평화가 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좀 여쭈고 싶습니다.
예, 네, 그 문제는 뭐 조태열 차관께서 그동안 이제 정책 관여도 많이 하셨고, 그러니까 답변을 하시는 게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뭐 동북아 구상은 노태우 정부 때부터 지난 20년 동안 모든 정부가 다 다른 이름과 다른 접근 방식으로 이렇게 추진해 왔던 그런 구상들인데, 이 정부에 들어와서 약간 이름만 남고 그 실질적인 내용이 좀 유명무실해진 그런 아쉬움이 좀 있고, 지금 현재 양 캠프에서도 이런 공약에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상당 기간 동안 동북아 동아시아 공동체라는 거는 우리 외교에 상당히 그 전략 공간을 넓힐 수 있는 그런 어떤 창의적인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외교 담론의 주요 의제 중에 하나였는데 최근 몇 년간 좀 실종된 것 같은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미중 패권 경쟁과 같이 우리의 어떤 전략 공간이 자꾸 좁아지고 있는 그런 대환경 변화 속에서 뭐라도 우리의 그 공간, 입지를 넓힐 수 있는 그런 이니셔티브가 굉장히 창의적인 이니셔티브가 필요한데 너무 이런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에만 급급해가지고 이런 좀 중장기적인 시각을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신 원장님 말씀하신 그 한중일 협력이 경제 분야에서부터 먼저 구체적인 실체를 가지고 시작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하고, 사실상 그거는 한중일 협력 사무국이 서울에 설치가 돼서 지난 10여 년 동안 한중일 삼각 협력은 상당히 그 안보 이외의 경제라든가 문화, 사회 뭐 이런 영역에서 비안보적인 분야에서는 굉장히 많이 축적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활성화시키고 그거를 점점 더 경성 안보 이슈, 전통적인 안보 이슈로서 로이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기제로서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을 활용을 하면은 그 속에서 우리가 미국하고 중국에게도 할 말이 있고, 우리가 당신들 사이에서 이렇게 빠져나갈 궁리만 하는 게 아니라 역내 신뢰 구축 작업에 나름대로의 우리의 전략적인 위치를 활용해서 이런 창의적이고 능동적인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과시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앞으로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어떠한 진지한 자세를 가지고 진정성을 가지고 이거를 끌어가느냐에 성패가 달려있는데, 물론 단기적으로 성과가 있으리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만 20여 년 가까이 우리가 해왔던 이런 구상들을 계속 그 build upon해서 뭔가 우리의 입지를 넓히는 전략 기제로 활용해야 될 그럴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1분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 한 번만 더 받겠습니다. 정갑영 총장님, 경제 외교 측면에서 한 말씀 해주시죠.
특별히 코멘트 할 건 없는데요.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미중 갈등 속에 구조적으로 태생적으로 우리나라 끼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현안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뭐 북한은 계속해서 저렇게 강경하게 나가고 한국은 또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정권이 이렇게 바뀔 때도 있고 뭐 지속적으로 같은 정책이 갈 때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의 일관성도 부족하고 해서 상당히 큰 걱정거리가 오랫동안 <clears throat> 남지 않겠는가 이런 우려를 해봅니다.
최 대사님 뭐 답변을 하시면 하시고요. 마무리하시죠.
네, 그 총장님 뭐 질문이 아니신 것 같고 코멘트 저 뭐 공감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문제점 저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은 사실은 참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그게 국내 정치 문제하고도 직접 연계가 되어 있고 그래서 참 어려운 과제라고 생각합니다.